명절 전요리 간편 3종 이 3가지로 집에서 대잔치. 아삭함과 바삭함의 완벽한 조합, 한 입에 쏙. 김치전 한 판은 너무 크고 아삭한 식감을 원하지만 준비가 번거롭다고요? 부침명장 한입 아삭김치전이 해결책입니다. 저온 숙성 김치로 만들어 아삭하고 바삭한 식감을 자랑합니다. 냉동 상태 그대로 조리 가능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김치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프라이팬, 에어프라이어, 오븐 등 다양한 방법으로 맛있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많은 고객들이 바삭한 식감에 바삭하게 구워져 맛있다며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하면 속은 촉촉하고 겉은 바삭하다라는 후기가 많습니다. 부침명장 한입 아삭김치전으로 특별한 순간을 경험해보세요. 해물의 진수를 손쉽게 경험해보세요. 바쁜 일상에서도 건강한 식사를 간편하게 즐기고 싶으신가요? 비비고 도톰해물완자 795g은 오징어, 흰살 생선, 그리고 새우 같은 다양한 해산물의 깊은 풍미로 가득합니다. 프라이팬에 단 5분만 구우면 완벽한 맛을 느낄 수 있는 이 아이템, 냉동 보관 가능하여 언제든 필요할 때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현대인에게 딱 맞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두꺼운 식감과 해물의 진한 맛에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오징어와 새우가 듬뿍 들어있어 풍성한 식감을 제공합니다. 라는 찬사를 받는 비비고 도톰해물완자로 지금 바로 해물의 풍성함을 만끽하세요. 집에서도 고품격 갈비를 즐길 수 있는 비결, 바로 오뚜기입니다. 바쁜 현대인들에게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는 필수죠. 그런데 번잡한 일상 속에서 그런 식사를 준비하기란 참 쉽지 않습니다. 오뚜기 갈비산적은 냉동 보관이 가능해 언제든지 손쉽게 준비할 수 있으며 에어프라이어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답니다. 온갖 바쁜 일정 속에서도 오뚜기 갈비산적 하나면 맛있는 식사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100% 국내산 돼지고기로 만든 쫀득한 식감과 풍부한 육즙은 손쉬운 조리 덕분에 고객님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립니다. 실제 사용자들 역시 그 쫀득함과 진한 양념 맛에 반하며 빠른 조리 시간에 큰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뚜기 갈비산적으로 더 특별하고 맛있는 시간을 경험해보세요.